코디하실 때 의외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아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허리 라인도 좀 날씬해 보이고 하나하나 섬세한 디테일도 좀 살아있어서 툭 하고 걸쳤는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여러분들 연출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성공쇼핑템 Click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성공쇼핑템 이성공입니다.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는 봄이 왔습니다. 이게 확실히 봄이 되면은 여자들은 조금 설레이는 마음들이 좀 생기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밖에 나갈 때에도 봄나들이 느낌을 좀 만끽하면서 여러분들의 옷을 입어보고 싶을 것 같거든요. 봄나들이 계획이 있거나 정말 꽃구경을 가실 때 입을 수 있는 화사한 다양한 봄나들이 룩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처음으로 좀 보여드릴 옷은 여러분들에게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. 화이트 컬러 먼저 보여드릴 건데 지센에서 스포츠 라인으로 나오고 있는 We Move Together 더블유엠티 라인이거든요. 화이트하고 이 라벤더의 컬러 배색이 진짜 싱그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지퍼 라인도 하나하나 이렇게 또 감각적으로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좀 착용을 해보실 때 멋스러움을 또 연출해 보실 수가 있고, 이 옷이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편안함이 좀 묻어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지퍼를 닫아줘도 허리 라인도 좀 날씬해 보이고 뭔가 사파리룩 웨어처럼 여러분들이 연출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트렌디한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뭔가 좀 스포츠웨어 같은데 뭔가 소매에서는 되게 여성스럽게 또 셔링도 너무 예쁘게 잡아 있어서 뭔가 좀 사랑스럽다라는 생각이 좀 드시고요. 그리고 워낙에 소재 자체가 좀 바스락거리면서 시스루한 느낌이 들어서 답답하지 않고 살짝 구김이 가도 멋으로 또 연출할 수가 있더라고요. 밑단 자체도 그냥 심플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트임이 들어가 있는 느낌을 좀 살려서 한 번 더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냥 간편하게 산책을 간다는 생각을 하고 안에는 좀 캐주얼한 느낌의 스판기가 있는 좀 면티를 입었고, 아우웨어에서 활동을 할 때에는 좀 편안함이 있어야 되거든요. 컬러에서부터 뭔가 봄의 느낌을 좀 담아봤고요. 캐주얼한 느낌이기 때문에 운동하시거나 약속 가시거나 진짜 여기저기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성공 쇼핑템 Click! 자, 지금 보여드릴 옷은요, 여러분들이 봄 여행 가실 때 입기 좋은 옷으로 제가 한번 골라봤거든요. 안에는 일단 캐주얼해서 편안함을 좀 여러분들 느껴보실 수 있지만 입는 자켓은 뭔가 여행 갈 때 조금 격식은 좀 차릴 수 있는 어, 이런 느낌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네이비 컬러에 좀 고급스럽고 영한 느낌을 좀 담아냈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 어, 약간 좀 특이하죠? 유니크한 느낌이 좀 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 하나하나 섬세한 디테일도 좀 살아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아방가르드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실 것 같아요. 저희 지센 브랜드에서도 스테디셀러로 꼽히는 게 프릴 넥라인이거든요. 프릴 넥으로 넥라인이 진짜 꽃 느낌을 나서 정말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거든요. 두 겹으로 진짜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얼굴 라인을 좀 감싸줘서 여성스럽다 이런 느낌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, 어깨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볼륨 형태로 소매를 좀 잡아주고 있는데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리고 이게 칠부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도 없고 또 비율도 좋아 보여서 활동성까지 생각한 자켓이 분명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실 밋밋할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여기 포켓 라인에 자수 무늬가 되게 인상적으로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여러분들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 하나를 남기셔도 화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물씬 한번 좀 느껴보실 수 있는 룩인 것 같아요. 성공 쇼핑템 Click! 자, 이제 봄이 왔으니까 취미생활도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. 제가 딱 입으면서 느꼈던 거는 거의 뭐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볼 수 있는 정말 툭 하고 걸쳤는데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여러분들 연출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컬러는 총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제가 입고 있는 컬러는 그린 컬러고요. 피치 컬러하고 네이비 컬러 총 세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아우터는 그린 컬러인데 평소에 볼 수 없는 좀 신비한 느낌의 그린 컬러여서 이 색깔에도 조금 매혹적인 느낌이 들었고요. 넥라인에서부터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요. 그냥 심플한 라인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것도 자세하게 보시면은 좀 뭔가 색종이로 좀 접어가지고 아트를 한 느낌으로 저희가 이중으로 이렇게 또 올라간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소매단도 넥라인하고 똑같이 저희가 이중으로 마치 뭔가 튤립이 좀 피어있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어, 디테일을 좀 살렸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칠부이다 보니까 시원시원해 보이고 또 비율이 좀 좋아 보여서 개인적으로 이런 의상들을 제가 좀 선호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포켓에 딱 손을 넣었을 때도 저희가 이중 프릴직에다가 여기다 스티치로 딱 포인트를 줘서 되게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여러분들이 좀 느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보통 아우터들은 지퍼라든지 여미는 공간들이 보이는 것들이 대부분 많잖아요. 싹 올렸을 때 원단을 한번 싹 가려줘서 뭔가 그냥 블라우스 입고 나왔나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린 아우터에다가 제가 지금 화이트 룩을 입었는데 청바지인데도 진짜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고 부츠컷 라인이어서 다리도 좀 길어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. 심플한 느낌이 아니라 여기에도 저희가 브라운 컬러의 스티치가 하나하나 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포인트가 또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뒤에서 보시면은 이 포켓 라인에도 진짜 예쁜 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엉덩이도 뭔가 뽕긋해 보이는 이런 느낌까지도 저희가 한번 살려봤습니다. 고급스러운 자리를 갔을 때 딱 필요한 의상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럴 때 꼭 꺼내서 입게 되는 옷들이 이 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호텔 한번 가실 때 이렇게 입고 나가보세요. 성공 쇼핑템 Click! 뭐 일단 흰 티에 청바지는 진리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또 봄이니까 청바지 컬러도 산뜻하게 좀 라이트한 느낌의 진을 입어서 조금 더 어려 보이고 산뜻해 보이고 경쾌해 보이는 느낌으로 안쪽은 좀 캐주얼하게 입었는데 위에는 어쨌든 우리가 꽃구경을 가니까 화사한 아우터로 입어왔습니다. 자, 오간자 이 특유의 고급스러우면서도 좀 신비로운 느낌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간자 자켓을 굉장히 좀 좋아하거든요.
자, 컬러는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화사한 느낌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입고 있는 오렌지 컬러 추천드리고요. 차분한 느낌 원하신다고 하시면 네이비 컬러, 이렇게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제가 넥라인부터 좀 보여드리면은 프릴 형태로 되어 있어서 꽃이 막 피려고 하는 그런 느낌들이 좀 여성스럽게 여러분들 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, 심지어 이것도 저희가 두 겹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하나를 만들 때도 정말 섬세하게 좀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절개 라인이 이 가슴 라인에 좀 있다 보니까 비율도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. 전반적으로 이 원단 자체가 약간 시스루해요. 코디하실 때 의외로 여러분들 좀 편하게 입어보실 수 있는 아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팔 라인도 보시면 역시 칠 부 라인으로 살짝 셔링이 좀 들어가서 볼륨감을 약간 넣어줬기 때문에 팔도 시원시원하게 또 길어 보이는 느낌. 자, 그리고 저희가 밑단에도 스트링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거 원하신다고 하시면 스트링을 살짝 오므려서 살짝 봉긋한 느낌으로 연출해 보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포켓 라인을 보시면 여기에 프린트가 되게 캐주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심지어 원단 컬러보다도 좀 밝은 톤으로 일부러 좀 매치를 하다 보니까 경쾌하고 좀 영해 보인 느낌. 입고 없고 차이가 되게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어려 보인 느낌으로 여러분 봄나들이 가셔야 되잖아요. 그리고 몸은 좀 편안해야 되니까 가뿐하게 그냥 스니커즈나 단화 같은 거 신고 꽃구경 하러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성공쇼핑템 Click! 이번 주말에 근교로 여행 계획 한번 세워보시고요. 산뜻하게 지금 보여드린 옷으로 봄 여행 룩 완성해보시죠. 자, 오늘의 옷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요. 가까운 지센 매장이나 온라인 쇼핑은 위비스몰에 오셔가지고 합리적인 쇼핑 해보시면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에다가 알림 설정 부탁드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